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3강 둘째 주일 3, 4, 5 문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세 번째 문답입니다. 당신의 비참함을 어디에서 알게 됩니까? 우리가 가진 비참함과 죄를 어디서부터 우리가 알게 되는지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그 대답으로는 하나님의 율법이 나에게 알려줍니다 라고 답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있는 죄가 무엇인지, 비참함이 무엇인지, 영적인 상태를 바르게 알 수 있다고 분명히 정의해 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3장 20절을 보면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죄, 하나님의 목적과 목표에서 벗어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7장 7절 23절에서 25절을 보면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통하여서 우리가 죄를 깨닫고 죄를 알게 되면서 바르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4문답에서 이어서 물어보기를 하나님의 율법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율법을 통해서 죄를 깨닫고 그 다음에 율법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를 물어봤습니다. 그 대답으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태복음 22장에서 이렇게 요약해서 가르치십니다. 율법의 내용을 두 가지로 요약해서 가르쳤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구약의 많은 율법의 내용들을 두 개로 이렇게 요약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렇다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19장 18절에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우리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나의 이웃을 사랑하도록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6장 5절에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고 분명히 명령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2장 30절 31절을 보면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핵심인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7절에도 동일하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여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짜 하나님을 우리가 전인격적으로 사랑하는, 그리고 이웃을 우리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핵심인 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5문답에서는 그렇다면 당신은 이 모든 것, 율법의 모든 것을 완전히 지킬 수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 대답으로는 아닙니다. 우리 힘으로는 이 율법의 모든 내용을 지킬 수가 없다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하나님과 이웃을 미워하는 본성적인 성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죄로 인하여서 우리가 타락한 전적 타락과 부패 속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난 이후에는 많은 부분에서 용서함을 받고 죄책을 용서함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그 이후에도 죄성이, 죄의 잔재가 우리 안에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이 모든 것을 지킬 수 없다는 것을 항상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3장 9절에서 12절 보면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의인이 한 명도 없습니다. 우리의 스스로 힘으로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영적인 선을 행할 수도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원래 하나님과 교제했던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신앙 불순종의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떠난 이후 이 죄 가운데 살게 되는, 죄 속에서 태어날 수밖에 없는 원죄와 자범죄의 문제 속에 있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1장 8절 10절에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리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있는 존재라는 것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 용서함을 받은 것을 성경에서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6장 5절에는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서 사람들의 생각과 계획과 모든 것들이 악을 향하여서 하나님과 반대되는 것을 향하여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지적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레미야서 17장 9절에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우리가 죄로 인하여서 전적 부패와 타락 속에서 우리 마음과 생각과 모든 것이 죄 아래에 있게 되었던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7장 23절 24절에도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죄성이라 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반대되는 것을 계속 행하고 하려는 것들이 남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8장 7절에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2장 1절에서 3절을 보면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원래 우리가 하나님 만나기 전에는 하나님 떠나서 영적으로 죽어있는 그런 상태였고 공중권세 잡은 자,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사단을 쫓아갈 수밖에 없는 사단의 종된 상태였고요. 그래서 우리 육체를, 욕심을, 정욕을 따라서 살 수밖에 없는, 그래서 결국은 본질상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는 신분이었던 것입니다. 디도서 3장 3절에는 이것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원래 죄 아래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사단의 자녀였던 상태 속에 있었던 사람의 상태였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적용과 묵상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면요. 먼저 혹시 나는 하나님의 율법이 폐기되어서 지킬 필요가 없다고 잘못 생각하고 있진 않는지 점검해 봐야 되겠습니다. 또 율법을 내 자신의 힘으로 완전하게 다 지킬 수가 있다고 생각하는지 우리가 또한 점검해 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통해서 나 자신을 살펴보는 시간이 있는지 우리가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정말로 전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이 가능하게 되는 것은 어디에서부터 무엇으로 가능한지 또 시작이 되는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 또한 이번 한 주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통해서 죄를 깨닫고 내 속에 있는 죄성을 따라 살지 않으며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복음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도록 기도 시간마다 기도를 하는 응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비참함과 죄를 깨닫게 하여 주신 은혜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힘과 뜻과 정성과 목숨을 다해서 사랑하게 하시며 내 이웃을 우리 자신과 같이 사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날마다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있는 죄성을 복음의 능력을 이기며 날마다 거룩하게 하여 주시며 현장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증거할 수 있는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 강의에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6, 7, 8문답을 다룰 예정입니다. 오직 그리스도.